자, 이제 아일라를 떠나기 위해서 여기 보모에서 짐 아저씨의 택시를 기다리고 있는데요. 아일라를 떠난다니 믿겨지지가 않습니다. 되게 일정이 길었는데 사실은 이 주 가까이 있었는데 하, 이 일정이 어떻게 지나가는지도 진짜 눈 깜빡할 사이에 지나간 것 같고요. 언제 다시 이곳에 올지, 뭐 물론 작년에 이곳에 왔을 때 언제 다시 이곳에 올지 모르겠다라고 했는데 일 년 반 만에 오긴 했습니다만은 음, 일 년 반 만에 오니까 확실히 처음에 왔을 때 감흥만큼은 없었어요. 그렇긴 한데 뭐 언젠간 나중에 시간이 좀 더 흘러서 다시 와야겠죠. 네, 그렇습니다. 자, 아일라 에어포트에 도착했고요. 저희는 여섯 시 이십오 분인가 삼십오 분인가인데 지금 한 시간 정도 남았네요. 여기 위스키들이 이렇게 있죠. 아주 작은 공항. 옥토모어도 있네. 십사 시리즈. 십사 시리즈면 뭐 지금 십오 시리즈가 한 달 전에 나왔으니까 주-, 비교적 최근 시리즈죠. 그러니까 즉 여기 공항은 관리를 제법 한다. 네, 짐은 제가 이십삼 킬로그램인데 조금 overweight 됐는데 백팩에다가 옮겨 담았습니다. 열심히. 얘네들 로건에요. 짐 무게는 칼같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십 파운드 더 달라고 하는데 낼 수 없죠. 그래서 백팩으로 옮겨 담았습니다. 한 시간 정도 기다렸다가 비행기 타고 글래스고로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일라에서 글래스고행 비행기를 타는데요. 아, 캠벨타운, 옛날엔 되게 작아 보였는데 캠벨타운 비행기를 타고 나니까 이 비행기가 되게 커 보이는데 어? 일 년 반 전 거보다 큰 거 같기도 하고 실제로. 야, 그렇네요. 어, 확실히 예전 거보다 커졌어요, 비행기가. 포 에이. 와, 충격적으로 기내식을 줘요. 캐러멜하고 과자. 어, thank you. 물도 주고요. 오우, 이런 것도 주네요 이제. 자, 저희 오늘의 숙소 공항 바로 앞에 있는 아, 홀리데이 인입니다. 홀리데이 모텔, 휴일 모텔 리셉션 있죠? 네, 바로 공항 앞에 있는 대로 잡았습니다. 네, 여기군요.
진짜 영국 물가가 미쳤어, 내가.
네, 홀리데이 인 도착했고요. 저희는 여기 Trip 통해서 십육만 오천 원에 예약했는데 잠만 자고 그래서 내일 아침 일곱 시 비행기로 런던 개트윅으로 가겠습니다.
음. 음.
자, 지금 시간은 새벽 다섯 시 반 정도고요. 홀리데이 인에서 체크아웃해서 글래스고 공항으로 바로 앞이니까 걸어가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지젯을 타고 런던 개트윅 공항으로 간 다음에 거기서 다시 동방항공을 타고 상하이를 경유해서 돌아갈 예정입니다. 자, 자, 저희는 요 비행기를 타고 글래스고에서 어, 런던 개트윅 공항으로 갑니다. 자, 저희 비행기는 여덟 시 사십오 분 예정된 시간대로 도착을 했고요. 이제 열 시 반에 중국 동방항공으로 타야 되, 갈아타야 되는데 과연 짐이 제때 나와줄지 두근. 한 아홉 시 반까지는 체크인이 가능하겠죠. 자, 여기는 개트윅 공항 면세점이고요. Liquor shop이 바로 있네요. 어디 보자.
음,
뭐 요쪽에는 별거 없고요.
음.
이쪽이 싱글 몰트는 저쪽에 있네요. 여기 Hello.
Hello, sir. Can I say hello?
어. 야, 어. 자, 크라이겔라키.
Anything in particular? You okay?
Sorry?
You looking for anything in particular?
Um, okay, just
Just looking. We have some problem with to shoot transit in Shanghai. So yeah.
You should try some whiskey. You want to try some?
try.
No, I mean the transit in Shanghai is they they uh, always make some problem.
Oh, where do you transit to?
Transit to Seoul, Korea. Yeah.
We put it in special whiskey bag for you.
발베니, 크라이겔라키, 얼트모, 벤리악, 코릴라 아드벡 있고요.
Alright.
글렌모레 있고, 글렌리벳, and 글렌피딕, 싱글톤, 몰트라, 싱글톤 이거 Deep Forest Rich 꽤나 비싸네. 이백삼십삼이면 꽤나 비싸네요.
디아지오는
어. 라가블린 십육 가격 괜찮고, 라가블린 십 요거 가격 대비 맛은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아, 보모 Myth and Legend 시리즈 요것도 하나 있네.
어 파네.
삼백육십 파운드. 저희가 먹은 거랑 똑같은 건가?
아, 이천이십삼 년이고.
예. 그림도 비슷한 것 같아요.
음.
라프로익은 피엑스, Cask Legacy? 이건 처음 보는 거네요. 포크 있고, 키로만,
다 요즘 이렇게 travel exclusive라고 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다 파는 거야, 이렇게.
아드블, 예. 저 밑에 구나하벤, 탈리스커, 주라, 주라, 어,
너무 적극적이 돼가지고 애들이. Flying to 인천.
음, 음,
어, <laughs> 어, 서울, 서울.
Korea. Yeah. <laughs> 이쪽은 아까 싱글톤 있고 잭 다니엘. 네, 뭐 딱히 뭐 별다른 거는 없어 보입니다. 어? 어, 여기 뒤에 물건이 있었네. Cask bottling Oloroso 피엑스 이십구 년 구백오십 파운드, 달모 이십 년. 뭐 여기 뒤에 bottle이 좋았네요. Thank you. 달모 이십팔, 글렌데브론, 페터켈은 사십, 음, 주라 아버펠디, 아버펠디, 어우, 페터켈은 만 팔천칠백오십 불, 오십 파운드. 헤네시 페러, 페러디스 천삼백. 그렇군요. 여기 어마어마하긴 하네요. 어, 요거 조금 근데 비싸다. 어. 그렇습니다. 여기는 런던 개트윅 공항 면세점이었습니다. 노스 터미널. 네, 저희는 개트윅 공항의 라운지, 프리미엄 라운지들인데 럼, number one 라운지로,
Number one 라운지는 this level.
네, this level이에요. 어, 어.
그대로 가시면 됩니다.
네, number one 라운지로 가보겠습니다. 네, 바로 여기 있었군요. Number one 라운지. 들어오자마자 이렇게 바가 있고요. 럼들 있고, 캡틴 모간, 짐빔, 뭐 바카디, 뭐 저기에 저가 있고, 저 뭐냐, 마티니는 저, 저 뭐야, 아유 왜 생각이 안 나, 종류가. 버머스, 예, 버머스죠. 그리고 여기는 바카디 럼, 위스키가 저거밖에 없네. 네, 메뉴는 여기는 샴페인, 모에 샹동, 음, 위스키가 페이머스 그라우스, 제임슨, 그리고 메이커스 마크. 그리고 저기 뒤로 돌려져 있는 건 뭐지? 음, 알겠습니다. 음식 같은 것도 한번 보자. 주스, 콜라, 커피, 빵들 있고요. 소세지, 베이컨, 뭐 버섯, 저거 hash brown, 계란. 음, 그건 뭐지? 팬, 팬케이크. 어, 팬케이크 메이커야.
음, 그 정도가 다네요. 별건 없습니다. 여기서 잠깐 쉬었다가 비행기를 타러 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중국 동방항공에 탑승했고요. 이코노미가 되기를 바라면서 내 자리로 했는데 요 자리는 옆에 자리는 비어있는 것 같은데 요 두 자리는 차 있더라고요. 거의 비행기가 거의 만석인 것 같습니다. 이제 조심히 한번 돌아가 보겠습니다. 즐거운 여행이었습니다. 안녕.